천구백사십이 년 이 차 세계대전의 포화 속에서 미국 재무부는 심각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전쟁 비용은 천문학적으로 치솟는데 세금을 걷는 속도가 너무 느렸기 때문입니다. 당시 미국인들에게 세금 납부란 일 년 동안 번 돈의 일부를 꼬박꼬박 모아두었다가 이듬해 한꺼번에 목돈으로 내는 고통스러운 행사였습니다. 당시에는 연봉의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쥐고 있어야 세금을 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생각보다 근시안적입니다. 당장 쓸 돈도 부족한데 일 년 뒤를 위해 세금을 저축해두는 사람은 드물었습니다. 체납은 빈번했고 징세 비용은 높았습니다. 바로 이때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이자 자유주의 경제학의 거두인 밀턴 프리드먼이 미 재무부의 구원투수로 등판합니다. 그의 아이디어는 단순하지만 혁명적이었습니다. 고통스럽게 목돈을 내게 하지 말고 월급을 줄 때 애초에 세금을 떼고 주자. 바로 오늘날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원천징수 제도의 탄생입니다. 당시 프리드먼은 이것이 전시를 위한 임시조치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전쟁이 끝난 지 팔십 년이 지난 지금도 이 제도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전 세계 정부가 가장 사랑하는 징세 시스템으로 정착했습니다. 오늘은 매년 일월 우리를 웃고 울게 만드는 십삼월의 월급이라는 환상, 그 이면에 숨겨진 국가의 치밀한 심리 설계와 통제술을 파헤쳐 봅니다. 냉정하게 팩트부터 짚어보겠습니다. 국가 입장에서 원천징수 제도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거대한 무이자 대출입니다. 국가는 여러분이 내야 할 정확한 세금이 확정되기도 전에 매달 월급에서 미리 돈을 가져가 운용합니다. 그리고 일 년 뒤 정산을 통해 남은 돈을 돌려줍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돈을 은행에 넣어두었다면 이자라도 붙었겠지만 국가는 원금만 돌려줄 뿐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대다수 국민은 이 불합리한 거래에 분노하기는커녕 환급금을 기다리며 설레어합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여기에는 행동경제학의 핵심 이론인 손실회피와 프레이밍 효과가 작동합니다. 심리학자 데니얼 카너먼에 따르면 인간은 이익에서 얻는 기쁨보다 손실에서 오는 고통을 두 배 이상 크게 느낍니다. 만약 연말에 세금 오백만 원을 한꺼번에 내라고 고지서를 보낸다면 엄청난 조세 저항과 폭동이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국가는 원천징수라는 마취제를 사용합니다. 월급이 들어오기도 전에 떼어가 버리면 사람들은 세후 금액을 자신의 원래 소득으로 인식합니다. 이미 내 수중에 없는 돈이기에 상실감도 덜합니다. 그리고 연말정산 때 돌려받는 돈은 내 돈을 돌려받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공짜 보너스를 얻은 듯한 착각, 즉 심리적 회귀의 오류에 빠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국가는 매년 조금씩 바뀌는 공제 항목이라는 정답지를 배포합니다. 신용카드를 얼마 이상 쓰면 깎아주겠다. 연금저축에 가입하면 돌려주겠다. 이것은 단순한 혜택이 아닙니다. 국가는 세금 감면이라는 당근을 이용해 국민이 돈을 어디에 쓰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가이드라인을 제시합니다. 즉, 연말정산은 국가가 시민의 라이프스타일을 간접적으로 조종하는 거대한 넛지 시스템인 것입니다.
세법 개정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시대 정부가 무엇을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지가 보입니다. 연말정산 공제 항목은 단순한 계산식이 아니라 그 시대의 사회적 결핍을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출산 및 자녀 세액 공제입니다. 과거 산아 제한 정책이 있던 시절에는 찾아볼 수 없던 혜택들이 인구 절벽이 현실화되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자녀 한 명당 공제액을 늘리고 출산 보육수당의 비과세 한도를 높입니다. 이것은 세금을 깎아줄 테니 제발 아이를 낳아달라는 국가의 다급한 구조 신호입니다. 최근에 십 대 비과세 한도 상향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수년간 월 십만 원에 묶여있던 비과세 한도가 이천이십삼 년 월 이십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직장인들의 점심값이 만 원을 훌쩍 넘기는 런치플레이션이 사회적 불만으로 비화되자 국가는 세금 혜택이라는 완충장치를 통해 불만을 잠재우려 한 것입니다. 월세 세액공제의 확대는 더욱 적나라합니다. 집값 폭등과 금리 인상으로 자가 소유가 불가능해진 청년들의 분노가 극에 달할 때마다 정부는 월세 공제율을 만작거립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의 역설을 발견합니다. 특정 항목의 공제 혜택이 늘어난다는 것은 그만큼 그 분야에서 국민이 겪는 고통이 크다는 방증입니다. 국가는 해결하기 어려운 거대한 구조적 문제 앞에서 근본적인 해결책 대신 세금 공제라는 진통제를 처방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역사적으로 세금은 언제나 인간의 행동을 통제하고 개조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였습니다. 천육백구십육 년 영국에서 도입된 창문세를 보십시오. 부유할수록 창문이 많을 것이라는 단순한 논리로 도입된 이 세금은 영국의 건축 양식을 바꿔버렸습니다. 사람들은 세금을 피하기 위해 멀쩡한 창문을 벽돌로 막아버렸고 그 결과 일조량 부족으로 인한 전염병과 구루병이 창궐했습니다. 세금이 물리적 환경까지 바꾼 사례입니다. 러시아의 표트르 대제는 수염세를 도입했습니다. 러시아를 서구화하고 싶었던 그는 수염을 기르는 자에게 막대한 세금을 물렸습니다. 이는 세금을 통해 바람직한 국민의 외형까지 국가가 디자인하려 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현대 세금 제도는 이런 물리적 통제를 넘어 십팔 세기 철학자 제러미 벤덤이 설계한 파놉티콘의 완벽한 구현에 가깝습니다. 파놉티콘이란 모두를 본다는 뜻의 원형 감옥입니다. 중앙의 감시탑은 어둡게 가려져 있어 죄수들은 간수가 자신을 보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결국 죄수들은 언제 감시당할지 모른다는 공포 때문에 간수가 없어도 스스로 규율을 지키고 자신의 행동을 검열하게 됩니다. 이십일 세기의 대한민국은 어떨까요? 우리는 신용카드 소득공제라는 혜택을 받기 위해 현금 대신 카드를 긁고 국세청 홈택스의 모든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과거에는 세무공무원이 장부를 뒤져야 알 수 있었던 소득 정보를 이제는 국민 스스로가 공제를 받기 위해 자발적으로 국가에 갖다 바칩니다. 우리가 제출하는 영수증 묵치와 카드 내역은 단순한 지출 증명이 아닙니다. 국민이 언제 어디서 누구와 무엇을 먹고 샀는지 파악할 수 있는 완벽한 감시 데이터입니다. 국가는 환급금이라는 미끼를 던져 별도의 감시탑 없이도 시민들이 알아서 자신의 정보를 보고하게 만드는 자발적 디지털 파놉티콘을 완성한 것입니다. 이것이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의 편리함 뒤에 숨겨진 서늘한 진실입니다.
원천징수 제도를 설계했던 밀턴 프리드먼은 훗날 그의 회고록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그 제도가 평화시에도 계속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우리가 너무나도 효율적인 기계를 정부에게 쥐어준 탓에 정부가 너무 비대해졌다. 이것은 내 인생 최대의 실수다. 정부가 세금을 걷는 고통을 없애주자 시민들은 정부가 돈을 얼마나 쓰는지, 세금이 어떻게 낭비되는지에 대해 둔감해졌습니다. 그리고 매년 일월이면 국가가 정해놓은 정답지에 동그라미를 치며 자신이 낸 돈을 돌려받으면서도 마치 선물을 받은 것처럼 기뻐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연말정산 환급금 고지서에 찍힌 플러스 숫자에 기뻐하기 전에 한 번쯤 질문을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이 설계된 기쁨을 얻기 위해 우리는 과연 무엇을 국가에 넘겨주었는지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토리 논평이었습니다.